네, 제일 회 일영한씨네배 고향 파주 일반부 족구대회. 네, 이제 본선입니다. 삼흥퍼펙 그리고 청암. 네, 가까운 쪽 청암, 건너편 삼흥퍼펙. 자, 삼흥퍼펙이 서브도 넣고 공격권도 가져왔군요. 훈! 아, 정훈, 김훈, 선취점. 네, 무인 카메라.
아니,
주인공이 뭐야?
언니, 지연 언니. 어, 딱 언니 올 때 맛있게 구워놔야 되는 거야.
이 대 영.
그래도 여기는 광고주 끝나는 사람들 다 오고
네, 삼 대 영.
잠시만요.
못 찔러.
우리 비밀.
사람을 이상하게 이상하게 만들어 이거.
그게 아니라 삼 층이 있으니까
뭘 찔러? 나도 가서 들고 나올 건데.
자, 일 대 삼.
나도 가서 들고 나올 건데 뭘 찔러. 나는 그냥 냉장고 가서 갖고 오면 돼. 나는.
나보다 더 세네.
난 한, 한 숟가락 통째로 들고 와 나는.
하!
어 깜짝이야. 어.
뭐래,
와 깜짝이야.
삼 층 여름에 계속 있어.
네, 이 대 삼.
그 정도 거래하면 안 돼?
삼 대 삼.
그러니까 일 인분밖에 안 왔어, 지금.
짜, 우를 못 받아.
시원하게.
지아 서연이 왔다. 아예.
주인공 왔네. 아니요, 부족하면 갖고 와요.
사 대 사.
어, 자기 자기 밀렸다. 안, 안 들어왔어? 자기 밀렸어? 자기한테 안 왔는데? 아닌데?
자, 오 대 사 청암 리드.
우리 지금 열한 시부터 기다리고 있었어. 소연이 어딨냐고. 왜 이 사람은 나를 아침부터 깨우는 거야? 경기도 안 돼. 아무도 안 왔는데.
나이스. 오 대 오.
너 갖고 왔어? 아니야, 아니야.
자, 육 대 오 퍼펙 리드. 네, 삼흥 퍼펙. 오늘 두 팀 나왔습니다.
나 지금 우리 언니, 올- 언니 올 때까지 삼겹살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던겨. 언니 오면 먹으려고.
나이스죠. 세타의 초구 수비 능력.
낯가린다 또.
요번에는 자수비가. 와우. 네, 뛰어나죠. 두 점 리드 삼흥 퍼펙.
들어갔네요. 네, 발등입니다. 발등. 네, 묵직하죠. 종속이 큰 발등. 이제 발코는 초속이 큽니다. Nice B area 긴연타 세타. 자, 센터에서 공격하죠. C area. 와, 밀리지만 잘했어요. 네, 양팀의 수비라인 뛰어납니다. 네, 토스워크도 좋아요. 세타. 그리고 넘어차기. 초반에 뚫렸던 거 지금 잡죠. 아, 그러나 그러나 이구 커버가 안 됐습니다. 네, 예, 넘어차기를 하면 B각입니다. B각. 네, 착점을 예측하고 달려가서 초구를 올리네요. 네, 헤딩 리시브. 자수비 거 맞죠? 우측 라인은 A를 돌 수밖에 없었고 놓는 걸 자수비가 도, 들어오면서 잡습니다. 네, 우수비가 월등할 때는 되면 안 되고 또 잘하면 돼도 되는데, 아, 들어오다가 미는 거에 맞아 버리네요. 정와룡 김훈의 공에 맞았습니다. 자, 구 대 육으로 삼흥 퍼펙이 리드합니다. 자, 청암은 리시브부터 신경 쓰면서 자, 한 점을 따라 붙어야겠죠? 자, 헤딩 리시브 굿토스. 그리고 공격이 어우, 저 정해져 있죠. 정형화된 공격을 탈피해야 합니다. 자수비가 저걸 하나도 안 뚫렸어요. 바로 넘기기 좋아요. 애매할 때는 바로. 이야. 근데 이제 종반부를 가니 중후반부에서 약간 벌어집니다. 십 대 육. Nice. A를 지키다가 왼발로.
본격적으로 소맥.
이게 무슨 야외
오버군요.
나는 왜 왔냐고.
어우.
희승이는 시합도 안 뛰었다고. 경기도 안 한다고. 근데 아침 아홉 시에 나를 왜 깨웠냐고. 언니 나는 차 안에서 얘기 한마디도 안 하고 왔어.
어우. 가운데, 가운데. 아.
경기하니까.
네, 이제 짧은 거는 좌수비 오른발, 긴 거는 우수비 왼발. 네.
있는 거 아니야?
상대 A area에서 서브 넣을 때는 우수비가 뒤로, 좌수비는 가까이. 그렇게 쓰면 더 좋습니다. 오우. 네, 일 세트 좀 벌어지죠.
아이고.
네, 십삼 대 육입니다.
지하도 이제
네, 공이 멀리까지 갔군요. 아주.
삼촌 오는지 몰랐어.
그거를 한 달을
네, 오늘 한신의 여기 유원지인가요? 네, 여기는 네 코트인데 한 코트는 여기 놀러 오신 분들이 하고 세 코트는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도 지역, 경기도 북부 지역 대지 열병으로 인해
만 이천 원인데
네, 정식 대회는 아니고 대신에 우리 일반 부들끼리 모여서 네, 교류전 형식으로 대회를 치르고 있습니다. 상금도 있고 상패도 있고. 커버가 되나요? 아, 훌륭했습니다. 비록 실점했지만 칠 대 십삼. 네, 상패 그리고 부상도 있어요. 상금도 당연히 있고. 지금은 본선 팔 강입니다.
지저분하고 이래가지고
네, 밝기 기술은 일반화됐죠.
야, 직원 끝난 지가 언젠데. 케이크만 얼굴에 안 엎으면 돼.
오십 일은
우와, 각 쳤죠? 김훈 공격수. 세트 포인트 팔.
근데 왜 남자들은 자기들끼리 다 정해놓고 언니 마치 너만 안 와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걸까?
네, 좋은 서브, 좋은 리시브. 굿토스. 그리고 공격은 득점을 못 올렸네요.
근데 다들
네, 다시 한번 기회가 옵니다. 정와룡 공격수. 에, B쪽에서 넘어차기 백각. 김희준, 네, 붙여주고 네트에 꺾었죠? 이걸 살려내네요. 아, 삼흥 퍼펙.
처음에 왔을 때 까였거든. 형한테. 어이구 온다 온다. 야 손잡아줘. 아니 얼마나 달달 볶는지 알아요? 아, 내 말이. 옆에
오우. 네, 구 점입니다. 십사 대 구. 오우, 역강이 들죠. 네. 자, 반대편으로 가야겠습니다. 역강이 듭니다.
그때부터 기분이 별로 안 좋아. 장난이 아니라 돈 내기로 해서 진지하게 한 거야.
우와, 좌우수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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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으면서 일 세트는 삼흥 퍼펙이 십오 대 구로 이깁니다. 네, 이 세트도 청암 후면각입니다. 지금 역강이 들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옮겼죠. 네, 이 세트도 이쪽에서 촬영하겠습니다. 오, 깔려버리죠. 불규칙 바운드. 와우. 인 판정. 네, 일 대 일. 점수판 약간만 해주세요. 예, 약간.
오우. 네, 터치아웃이 되죠. 네, 자수비껴는 맞고 발까지 잘 갖다 댔으나 터치아웃. 오, 요번엔 나갔습니다. 네, 삼 대 일 리드 삼흥 퍼펙트. 김훈 공격수팀. 네, 낮고 정확한 리시브. 이게 득점이 되죠. 네. 역시 초구 리시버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택배 리시브, 이타적인 플레이. 네, 토스와 공격수는 숟가락만 입만 갖다 대게끔 네, 리시브를 잘 주고 있네요. 아, 요번에는 바운드가 있었는데 이제 본인 쪽으로 오다 보니 다이렉트 토스를 했는데 어긋났습니다. 오, 네, A area에서 강타는 우수비가 자리를 잡고 있죠. 되면 안 됩니다. 반면에 연타는 도와줘도 되지만 강타는 피해줘야 됩니다. 이제 저게 순간적으로 자기 앞에 오면 갖다 대게 되는데 안 되는 연습을 해야죠. 사람이 생각하고 의식을 가지면 결국은 그렇게 됩니다. 와우, 초구 밟았죠. 이 구. 그러나 이제 투터치. 발몸. 자, 삼 대 오 두 개입니다. 두 개. 네, 청암족구단. 아, 네. 주교동에 있습니다. 고향. 어, 서브 좋죠? 리시브도 좋아요. 다이렉트 넘어차기. 와, 이걸 잘했죠? 네, 보통 넘어차기는 B각인데 가운데 걸 우수비 오, 오른발 아웃사이드, 그리고 좌수비 가교 역할. 네, 훌륭한 플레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A 잡죠? 가교. 뛰어나네요. 수비가. 네, 청암의 수비 라인 뛰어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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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것도 잡죠? 나이스 플레이입니다. 네. 지금 팔 강전에서 훌륭한 플레이가 나오네요.
하나, 둘. 네, 랠리는 이어지고, 자, 다시 삼흥 퍼펙트 공격. 요번에는 청암의 공격권. 아, 이거는 다시 수세로 몰립니다. 청암. 쭉! 나이스죠. 넘기기. 아, 이게 오늘 불규칙 바운드와 흡수되는 잔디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팅 플레이에 조금 어려움이 있죠. 자, 육 대 삼. 세타가 서브와 토스를 잘하기란 쉽지 않은데 둘 다 잘하네요. 나이스. 백을 비웠다가 들어가면서 왼발로. 와, 이게 강타만 좋은 게 아니고, 네, 연타, 페인트가 오히려 득점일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런 때였죠. 칠 대 삼. 와, 좋습니다. 저 기술, 밀기 기술. 네, 상대 수비 라인을 돌려놓고, 네, 공격수 뒤쪽으로 밀어버리는 기술입니다. 득점 사 대 칠. 따닥볼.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이제 청암은 수비 다시 해야죠. A킥. 나이스 왼발. 좋죠. 다시 한번 수비합니다. 청암. 이번에는 세타가 한, 둘. 그렇지, 넘겨야죠. 좋죠. 한 번 더. 네, 버티기 좋고. 이번에는 자수비가 이제 여유롭게 주고, 이제 지금 필요한 것은 토스력. 붙였다. 아, 너무 붙였군요. 네, 팔 대 사 더블 스코어로 앞서갑니다. 삼흥 퍼펙트 김훈팀. 자, 풋 리시브. 여유 있고 이번에 높게 좋지만 넘어가네요. 네, 구 대 사죠. 좋습니다. 이번에는 택배 리시브. 다이렉트가 아니라 바운드 공격. 세타의 노련미, 자수비의 토스 능력. 네, 불규칙 때문에 밀렸죠. 그러나 잘 커버했습니다. 청암. 마찬가지.
네, 너무 자기는 B각이 확률이 높죠. 잘 막았습니다. 자수비가 발등 발등 캐논 슈팅 오 대 구. 아, 정와룡 공격수. 아, 묵직하네요. 파워가 제대로 실렸습니다. 그리고 방향까지 좋았습니다. 서브 좋아요. 토스 A킥 A킥. 크, 잘했죠? 자, 수비가 중간 거 도와주고 우수비가 커버하고 넘기기. 오우, 세타가 또 도와줬군요. 네, 더블 스코어입니다. 십 대 오. 와. 네, 세타가 아마 공격수 출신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서브와 공격도 뛰어나네요. 우와, 페인트. 네, 십삼 대 오입니다. 오, 십삼. 네, 퍼펙트하군요. 세팅이 안 됐을 때 득점 능력까지 뛰어난 삼흥 퍼펙. 네, 남진규 선수가 보이네요. 아, 삼흥 퍼펙이죠, 저기는. 네, 청팀, 홍팀. 어, 저기도 삼흥 퍼펙이었군요. 네. 자, 게임 포인트. 육 대 십사, 십사 대 육.
그렇죠. 너무 차기 백각이고 가운데는 우수비가 커버하는 게 맞습니다. 밟기 실패. 칠 점. 네, 더블 스코어 차로 따라 붙습니다. 네, 점수차가 좀 많이 났죠. 자, 한 점 한 점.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제 이번이 끝이 아니라 다음에도 또 만나고 또 만나고 하는, 네, 지역팀 잘 잡았습니다. Good 리시브. 네, 토스 좋아요. 붙였다 붙였다. B area에서 A킥. 전문 우수비는 잡죠, 저거. Nice. B area에서는 자수비는 백각을 잘 지켰으나, 네, 커버가 안 돼서, 네, 청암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공동 오 위. 그리고 삼흥 퍼펙은 준결에 진출하네요.